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방탄소년단 뷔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22일 새벽 뷔는 위버스를 통해 아미들과 소통을 했습니다. 이날 뷔는 술을 마신 후에 잠이 오지 않아 팬들의 고민을 들어주었는데요. 인간관계에 너무 지쳐서 힘들다는 팬의 글에 뷔는 이해해요. 나도 그래요. 어렸을 때는 사람이 좋아서 먼저 다가가는 것도 좋아했는데 이제는 저를 김태형 말고 뷔로 보는 사람들이 많아져서 성격이 많이 변했어요. 그래서 이제 내 사람들만 남았어요 라는 글을 남기며 위로를 해주기도 하고, 반배정을 받았는데 싸웠던 친구와 한반이 되었다는 글을 남긴 팬의 글에 뷔는 댓글로 화해하고 싶으면 화해하고 싫으면 하지 마요. 근데 그 사람이 화해하고 싶어지는 느낌이 들면 받아줘요 라면서 현실적인 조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이어 뷔는 팬들의 고민을 들어주며 저도 어리고 그냥 소원이에요 라면서 살면서 적을 만들고 싶지 않고 모두가 같은 편이었으면 좋겠다고 말하는 모습에서 그의 선한 마음이 더욱 돋보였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다시 한번 뷔가 브이라이브에서 고민 상담소를 열어줬으면 좋겠네요. 한 아미는 파파고 번역기를 사용하여 넌 이걸 볼 수 없을 거야. 하지만 난 널 사랑해. 나는 한국어를 할 줄 모른다 라며 한국어로 진심 어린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이에 뷔는 I am not good at speaking English, but I can I love you 라는 답글을 남겨 해외 팬들에 대한 사랑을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새벽 5시가 다 되어가던 시간 팬들이 잠을 못 자고 글을 올리자 뷔는 다들 잘 못 자시는 것 같은데 기분 좋게 잠들게 해드릴까요? 라는 글을 올리며 지금 이 글을 보고 있는 당신은 꿈을 꿀 거예요 라는 말을 시작으로 5분 안에 잠이 들면 꿈꾸는 그 아미 혼자 우리 7명의 공연을 볼 수 있다. 우리 7명 모두 막 신나고 목 상태도 좋고 무대도 막 날아다녀요 라는 글을 남기며 아미들을 재우려고 했는데요. 하지만 5분 후에도 못 자면 1분마다 멤버 한 명씩 없어져요. 그렇게 마지막 멤버까지 없어지면 방 PD님이 꿈에 나와서 빅히트의 역사를 5시간 동안 이야기해줄 거예요 라는 글을 남겼습니다. 이에 많은 팬들이 설레이는 마음에 잠들지 못했고 결국 7명의 멤버들의 무대를 포기하고 뷔와 대화 소통을 선택하며 방 PD님의 연설을 들으려면 어디서 듣냐고 묻는 팬의 질문에 뷔는 네, 오늘 들으실 분이 많으시네요. 빈자리에 앉으세요 라는 재치있는 답변을 남기면서 큰 웃음을 주기도 했습니다. 와, 정말 늦은 시간에도 팬들과 이렇게 길게 소통하는 뷔의 모습에 또 한번 감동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도 건강이 우선 아니겠습니까? 잠은 푹 잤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연말이다 보니 굉장히 바쁜 시기를 보내고 있지 않겠습니까? 건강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 뷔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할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